안녕하세요. 송금희입니다. 어, 지난번에는 판소리 붙임새, 엇붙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잉어걸이에 대해서 살펴보려 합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면 기존의 견해가 나옵니다. 여기는 화면을 멈춰 두시고 쭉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잉어걸이의 느낌을 한혜순 명창은 소리가 살짝 박자를 머물러 가지고 엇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했는데 김연수, 공대일, 김명환의 예가 이에 부합됩니다. 잉어걸이는 학자 이보영이 정리한 대로 주박을 매우 작은 시가로 밟고 나오기 때문에 낚아채는 느낌을 주는 리듬 현상이다. 이런 느낌을 주려면 휴지의 시가가 중요한데 대략 진양의 육박 장단에서 첫 박의 삼분의 일 박, 중모리는 십이 박 안에서 첫 박이 이분의 일 박, 중중모리는 십이 박 안에서 첫 박의 삼분의 일 박, 잦은모리도 십이 박 안에서 첫 박의 삼분의 일 박 이내여야 낚아채는 느낌이 납니다. 잉어걸이가 걸린 휴지에선 북장단을 힘차게 짚어주어야 낚아채는 효과를 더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잉어걸이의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악보는 동편제 소리로 놀보 제비 노정기이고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들어보실게요.
천하의 제비가 좋아라. 각국으로만 흩어질지 삼나무로는 제비 보이기 보이기 때를 지어.
이 소리는 합장단을 치고 나오는 잉어걸이입니다. 팔 분 쉼표를 휴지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잉어걸이에 해당합니다. 휴지박에서는 낚아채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악보는요, 심청가에서 나오는 방아타령입니다. 방아타령은 심봉사가 황성을 올라가다가 배가 고파서 여인들과 함께 방아를 찧으며 즐겁게 노는 모습을 노래한 것이죠. 이 악보를 봐서는 째 구분은 할 수가 없겠고요. 장단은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들어보실게요.
어유 아팡아요, 어유 아팡아요, 그동동 잘 찢는다. 어유 아팡아요.
이 악보도 합장단에서 나오는 잉어걸이로 들어보신 바와 같이 정확히 낚아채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악보는요, 심청가의 화초타령입니다. 심청이가 인당수에 빠졌다가 다시 세상으로 나오게 되는데 연꽃 안에 실려서 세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 연꽃이 천자에게 가게 되는데요. 연꽃과 함께 화초들이 많이 있는 장면을 노래한 것이 바로 화초타령입니다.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들어보실게요.
좌우로 심었난디 형풍이 건득 풀며 벌합이새 짐승들이 제제 울며 춤을 춘다.
첫 번째 마디 보시면 사 분 쉼표가 있는데 장단이 중중모리일 경우 휴지박이 팔 분 쉼표일 경우만 잉어걸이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쉼표는 잉어걸이에 해당되지 않고요. 두 번째 마디를 보시면 팔 분 쉼표가 있고 들어보시면 낚아채는 듯한 느낌과 강세가 부박에 붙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잉어걸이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 판소리는 춘향가 중에 방자가 강화루 경치를 소개하는 대목입니다. 들어보실게요.
남문 밖을 나가오면 광화루 작교 경주가 이게 조싸운디 삼남 제일 생진이 처분하여서 가옵소서.
이 소리는 들어보시는 바와 같이 구박을 치고 나오면서 잉어걸이가 있습니다. 잉어걸이는 합박을 치고 나오는 것 외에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잉어걸이는 일종의 싱코페이션 현상으로 모든 장단에서 활용이 됩니다. 잉어걸이는 마치 낚시질을 할 때 낚싯대를 급히 낚아채는 빠른 동작과도 흡사하다고 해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어원이 불분명한 잉해거리보다는 잉어걸이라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정간보를 보시면 잉어걸이 같지만 잉어걸이가 아닌 예입니다. 소리를 먼저 들어보실게요.
죽을 줄 알았으면 약재로도 가지 말고 마누라 곁에 앉아.
소리는 학자 이보영이 완자걸이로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말고 마누라 곁에 앉아를 보시면 이소박의 형태를 가지면서 세 번째 장단에서 팔 분 쉼표의 휴지박을 가지고 있지만 낚아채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완자걸이로 엮으면서 맞물려 가듯이 소리를 하기 때문입니다. 잉어걸이에서는 완자걸이와의 차이점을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완자걸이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